어제, 어제 조금 하다가 말았죠? 개 못한다고? 아니야. 첫 번에는 원래 튜토리얼 같은 개념으로 하는 거야. 아니야. 되게 느긋하게 먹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이러네. 어제 한번 일 회차 말아먹고 이제 이 회차? 저 아직 설치 안 했어요. 저는 그냥 내일 하려고요. 오늘 뜯고 하기 귀찮아갖고. 설치 다 하셨어요? 어서오세요. 이놈의 퇴근도, 퇴근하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귀찮아서 설치도 안 한다고? 왜? 씻고 밥 먹었잖아. 그거만 해도 거의 아홉 시 된다고. 아, 왜 몹이 추가가 안 됐나 했더니 어제 얘한테 털렸구나. <laughs> 이거 심장, 심장 들고 있던 애가 폭주하는 바람에 탈탈탈탈 털렸었죠. 수줍은 표정 귀여웠다고. 취향을 존중할 수가 없네. 옥토패스는 언제 또 피씨심이 나오냐, 이거? 아, 진짜? 옥토패스도, <clears throat> 옥토패스도 한글 패치 하고 있잖아요. 그것도 거진 한 팔십 퍼센트 한글 패치 진행됐다고 하던데. 그런데 피씨판이 나온다고 하면은 한글 패치가 나오면 더 편하게 할 수 있을까? 행복회로 풀가동. 옥토패스 모바일 게임도 뭐 나온다고 하긴 하던데.
우리 심장 도감 뚫자고요. 그냥 들고, 들고 있게끔 하고서 끝내면 되잖아. 얘 왜 이래? 얘 뭐가 불만이야? 네, 컨펌 해야 돼요. 브금 엄청 쿵짝거린다고. <laughs> 게임이 느긋하니까 브금이라도 신나야지. 후반 가면은 막 뭐 여기저기 사고 터져갖고 정신없긴 하긴 하던데. 아, 그러게. 나 왜 애착했냐. 나 이거랑 헷갈렸나봐. 하지만 스위치에는 진짜 알피지 포켓몬스터가 있잖아. <laughs> 심장 들고 댕기면서 저 작업도 할 수 있나? 그래요. 스위치의 존재 이유는 포켓몬이지. 근데 제발 포켓몬, 포켓몬 고랑 <laughs> 포켓몬스터 고랑 연동한답시고 쓸데없는 거나 좀 안 넣었으면 좋겠다. 렛츠고 인정. <laughs> 쓸데없는 짓만 안 하면 갓겜인데. 그러니까요. 아유, 돈 그렇게 열심히 벌어갖고 다 어디다 쓰는 거야? 걔네들 굿즈도 엄청 팔잖아. 동숲? 동숲은 나는 별로던데. 룬팩토리 사 한글화 되고서 오도 나올 수 있을지도 모른다고 하는데, 근데 룬팩토리 사는 볼륨은 역대급이라는데 그래픽이 너무 <laughs> 아, 저는 이상하게 동숲, 동숲 시리즈는 재미를 좀 못 느끼겠어요. 동숲은 일반인용 게임이라고. 어딜 봐서 그게 일반인용이야. 하베스트문? 그거 뭐 도라에몽하고 콜라보한 거 나온다고 하긴 하는데 그거만 단독으로 나올지 모르겠어요. 씨디알피는 그치. 걔가 정말 갓회사, 갓회사냐. 아참, 그러고 보니까 보더랜드 쓰리 한글 음성 들어간다대?
할머니 삐졌다. <laughs> 하지만, 하지만 똥픽 스토어. 심장 든 채로도 가지네요. 플스로 사면 되는데 그래도 나는 못한다고? <laughs> 보더랜드 완전 노잼처럼 보이던데? 그거 완전 시큼할 거임. 이탄하고 바뀐 거 하나도 없을 거임. 완전 시큼하잖아. 식초인 줄. 보더랜드 스팀 발매까지 기다리지 뭐. 그래요. 일 년 뭐 솔직히 다른 게임 하다 보면 시간 금방 가. 더빙이나 뭐 그런 건 좋은데 문제가 똥픽에서 <laughs> 자꾸 독점, 독점을 하니까. 아니 그것도 에픽 독점이에요. 되게 양아치, 양아치 장사하잖아. 그래서 좀 마음에 안 들어. 왜 다들 산다는 가정에서 출발하냐고. <laughs> 뭐, 너 설마 그 에디션 쓰니? <laughs> 디트로이트 해보고 싶다고? 플스가 없구나. 플스가 없으면은 피씨판으로 나오는 게 좀 좋은 상황이지. 그래요. 일 년만 기다리면 되겠네. 너 할머니 왜 괴롭, 힘들, 외롭게 내비두냐고? 그치만 할머니 너무 투머치 토컨걸. 지, 자기 하고 싶은 얘기만 하잖아. 플스 얼마 안 한다고? 그, 근데 그런 건 있죠. 막 그 플스에, 나, 플스로 나오는 게임들 하고 싶은 게 되게 많다라고 하면은 그냥 구입할 만한데 뭐 한 게임 한두 개 하겠다고 플스 사는 거는 솔직히 좀 아깝잖아.
스팀에 쓴 돈이 아까워서 플스도 또 사기 아깝다고? 그럼 나는 뭐가 돼? <coughs> 그리고 콘솔은, 콘솔은 약간의 장점이 있어요. 매각이 가능하잖아. 한 명 미쳤다고? 쟤 왜 저래? 할머니 때문인가 봐. 가서, 가서 정신 차리게 해줘. 게임은 피씨로 해야 재미, 제맛이라고? 멀티 플랫폼은 그렇기는 한데 <coughs> 독점작도 있으니까. 특히 또 하라고? 미쳤습니까, 파스? 아, 반납시키려고 했다고? 아닌데, 반납 안 시켰는데. 할머니 때문에 그런가 봐. 할머니가 삐져가지고 달래주러 갔다가. 어서 오세요. 그냥 뭐 콘솔들은, 콘솔들은 있으면 나쁘진 않아요. 근데 그런데 그렇다고 필수까진 또 아니니까. 이거 내가 하면은 이, 삼 일에 한 번씩 터진다고? 참, 아닐이라니. 저 완전 설계하면서 큰 그림 그리면서 합니다. 이거 봐요. 지금 큰 그림 그리고 있잖아요. 이거는 괴물이나 귀신들 가둬놓고서 초자원, 초자연적인 에너지를 뽑아내는 게임이에요. 이놈에는 도감 다 뚫어놓고 관리법도 읽어놓고 제대로 못한다고? 참. 내가 너무 완벽하게 하면 재미없잖아. 파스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울펜이요? 나 그거 트레일러는 보긴 했는데 저는 일 인칭 게임을 못해가지고. 뭐 맞잖아! 내가 너무 완벽하게 해내면은 어, 파스들이 박탈감을 느낄 거 아님. <coughs> 근데 이번에도 몹 추가가 없네.
기미테요. 그거 효과 없을 것 같은데. 일, 이 프리퀄? 근데 난 보더랜드 그렇게 재밌지 않은 것 같던데. 몰라. 총게임에 관심이 없어서 그런 건지 별로 그냥 그랬어. 지혜랑 정신 너무 쪼렙인데 공격하는 애 너무 털린다고? 근데 지혜랑 정신을 사용하는 애들이 없어. 모탈 컴뱃이요. 누구 뭐 잘리는 거 보고 싶습니까? <laughs> 걔는 걔는 송출하면 힘들어. 실패나 보통 뛰어도 되는 애들은 상관없다고요? 그래? 산소미 포함? 아니야. 근데 텔테일 망했잖아. 아니야. 나보고 나보고 카카오 잘려도 되니까 모탈 컴뱃 하래. <laughs> 텔테일이요? 아니 처음에야 신선했지. 기억만 하는 게임 뭐. 아이 나 이거 잘못 넣었나봐. <laughs> 아 잡다마다 자꾸 하나씩 빼먹어. 처음에나 처음에나 신선했지. 뭐 어차피 스토리 결국에는 일직선이잖아. 그 그거에 이제 사람들도 대충 눈치를 깐 거지. 이래도 아니라지 않냐고요? 파스들에게 재미를 주기 위해서 일부러 유도한 거예요. 어, 이렇게 막, 어, 안일 해야지, 막, 크크크, 에이, 바보, 키키키 이러면서, 어, 파스들 즐거워할 거 아니야. 일부러 그런 겁니다. 리세마라 게임이었다고? 첫날로 돌아갈 수 있긴 하, 있게끔 해놨더라고. 게임이 자주 터져서 그런가 봐.
아니야, 이거 지금 약간, 약간 정신 놓고 있어서 그래요. 이번 달은 데이즈곤으로 보내야겠다고. <laughs> 그래요, 자. 마릴랄 나오잖아. 결국엔 이걸 좀 장기적으로 보면은 처음에 노가다를 해서 애들 능력치를 좀 키워놓긴 해야 되잖아요. 그런 편견을 버리라고? 근데 그렇게 해서 유, 유리한 건 맞잖아. 언어 확장팩? 그거는 가을인데 뭐 한참 멀었지. 왜 유리하기만 게임하려고 해? 그럼 어떻게 해? 불리하게 해? 변태야? 킹덤 하츠 쓰리 앞에 거 요약해준다고 하긴 하는데 거의 뭐 데메크 수준의 요약 아닐까? 좀 불리하게 하고 페널티 안고 가면서 게임하면 짜릿하다고요? 변태. 나는 유리하게 하는 게 좋아. 삼 레벨까지만 하자, 노가다. 너무 많이 해도 물리니까.
아니, 이놈애는 가둬놓고 워포 기가 막힌 난이도 <laughs> 무기 강화 없이 열 번 깨기 해야 된다고? 파스나 해! 아, 정말 너무 불편하다. 화이트데이? 아직도 그걸 믿습니까? 파스는 바보입니다. 걔는 언제 나오냐고? 저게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조건이 있어요. 근데 나오면은, 나오면 무조건 사람 하나 잡아먹고 들어가더라고. 아까 전에 파스들하고 잡담하다가 계속 실수해갖고 <laughs> 계속 하나씩 잡아먹혔잖아. 화대 브이알 버전이요? 브이알 버전 없었어? 할머니까지만 마무리하고 끝내자. 화대 외전격이요. 세 시간 줄 서서 했다고? 그거를? <laughs> 다 신상이네. 내 꿈을 먹어주세요. 할머니 화내는 거 안 들려주고 왜 빤스런 하냐고요? 잔소리 들을까봐. 그날의 기록, 기록. 노랫소리가 들린다. 이거 하자. 내 꿈을 먹어주세요. 글씨 큼직한 게 아니야. 자꾸, 자꾸 뭔가 고르는 거마다 함정인 것 같은 느낌이야. 일단, 일단 하자. 어차피 터지니까 아무거나 고르라고? 너 왜 말을 그렇게 하니? <laughs> 글씨 큰 거 기준으로 고른다고? 일단은 노, 레벨 높은 애를 앞쪽으로 보내고 슬슬 스탯을 찍어서 고용할까? 하나씩만 해갖고.
금액이 점점 늘어나네. 그러면은 나중에 관리하기 유리한 애, 그런 애들로 해갖고 넣어야 되나 보네. 일 등급 직업만 있던 일 회차랑 다르다고? 그럼 첫 번째는 시스템을 익히기 위해서 직원들을 갈아 넣었지만 이제는 고급 인력이 필요한 것이에요. 인디게임이죠. 금액이 점점 커지는데 이십 포인트? 어차피 빈칸 채운다고 생각하면은 하나씩 올려줄까? 아니요, 저는 되게 이것저것 많이 해요. 굳이 하나만 생각해서 하진 않는데. 초기 스탯이 랜덤이라고요? 아, 요거? 아, 그래서 강화를 해라. 그래? 총겜은 안 하는 게 아니고 못 하는 거야. <laughs> 멀미 나서 못해. 극복하면 된다고? 근데 굳이, 굳이 할 필요도 없는데? 뭐 사펑, 사펑 나왔을 때는 하게 되긴 하겠지만은 굳이 막 멀미 나는 거 메스꺼워하면서까지 게임하는 건 너무 겜창 같지 않나요? 희한한 애가 들어왔네. 아, 난 여기가 눈인 줄 알았는데 양이네, 양. 양이니까 애착으로 해보자. 바로 털리는 거 아니야? 뭐? 왜 그런 식으로 쳐다보는데? 불만 있어? <laughs> 불만 있어요? 애착이 잘 올라가는 편이네.
등짝이 보이는 건 괜찮아. 시야각의 문제로 멀미가 나거든. 할머니 장비? 다 뽑았네. 댕댕이도 다 뽑았고. 그치, 일 인칭을 못하는 거지. 삼 인칭은 되더라고. 배그 왜 샀나요? 유튜브에 영상 없던데. 참, 유튜브에 영상 있거든? <laughs> 쬐끔한 거 영상 있거든? 불편. 어서오세요. 공허한 꿈. 헉! 절제 이 등급 미만의 직원은 작업을 완료한 이후 격리실에서 잠들어버렸다. 등급 높은 애들 해놓기를 잘했네. 근데 절제 수치가 뭐였지? 애정이네. 다 이 등급 이상이라 다행이네. 마체테, <laughs> 마, 그냥 중간중간만 잘랐어요. 다 보여주면 창피하잖아. 더럽게 못하는데. 운 좋게 넘겼구나. 여명. 이거 색깔에 따라서 튀어나오는 애들이 다른 걸까? 한 시간 만에 잠들었다고요? 내, 뭐야. 수면제야? 좋은데? 졸릴 때마다 보도록 하세요. 아니, 안 졸릴 때. 어서 오세요. 작업 결과가 나쁨일 경우 카운터가 감소. 얘가 탈출을 하면은 직원들을 재우는데 다른 직원이 흔들어서 깨울 수가 있대. 네, 내일은 휴방이에요. 탈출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격리실로 들어갔다. 얘는 그래도 탈출해도 좀 얌전한 편이네. 주의! 탈출한 상태에서 제압을 진행할 경우 환상체의 외형이 변경되며 공격성을 보이는 상태가 된다. 아, 얘는 공격해서 때려서 잠재우면 안 되네.
정신에 피해를 주고. 얘한테 공격받아서 잠들었던 애가 정신공격을 당하면은 패닉 상태가 된다. 띠껍티콘 써주면 반응한다고. <laughs> 깃발 하나 꽂고 오라고요? <laughs> 할머니 삐졌어. 저 방은 들어가지 말아야겠다. 너 그거 노인 혐오야. 얼른 모시러 가. 안 돼. 지금 가면 할머니 겁나 삐져갖고 욕한단 말이야. <laughs> 문전박대 당해요. 왜 눈을 그렇게 떠? 너도 언젠간 늙어봐라. 아, 그치만 저 할머니는 사람 붙잡고 너무 말을 많이 해. 귀에서 피가 날 정도로 얘기하잖아. 이 할머니 얘기할 때 뜨는 문구가 막 할머니 말을 견디지 못해서 천장이랑 바닥